이 T세포가 좀 굉장히 재미있는 면이 많이 있는 세포입니다. 이 T세포는 생길 때부터도 굉장히 특수한 훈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T세포는 특별한 면역세포다. 가슴의 흉선이라는 기관에서 훈련과 학습을 통해 성장하는데 흉선을 뜻하는 단어인 thymus의 T를 따 T세포라 불린다. 훈련에 따라 T세포는 다양한 역할을 하는 세포들로 세분화되는데 역할에 따른 이름들이 있다. 킬러 T세포는 명칭 그대로 병원체를 직접 공격해 죽인다. 기억 T세포는 특정 병원체를 기억해 병원체가 다시 침입했을 때 신속하게 맞선다. 헬퍼 T세포는 신호물질을 분비해 면역세포들을 활성화하고 면역 반응을 돕는다. 조절 T세포는 헬퍼 T세포와 같은 다른 면역세포들의 면역 반응을 줄여주거나 적절하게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가장 중요한 세포는요, 하나만 고르란다면 영어로는 helper T세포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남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면역세포가 전문적인 역할을 하는 게 많이 있다고 그랬는데요. 걔네들 다 도와줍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많이 들어보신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하는 그 질병에서는 그 HIV라는 바이러스가 이 헬퍼 T세포만 선택적으로 죽입니다.